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을 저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죽음 이후는 어떻게 될까요? 이사야서를 보면서 뜬금없이 제가 이렇게 제목을 잡은 이유는 오늘 구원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현재적인 삶을 위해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기까지 죽기까지 우리 위해서 오신 그분이시기 때문에 영원토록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신다. 임마누엘 되신다. 영원토록 이끌어 가신다. 참된 영원한 구원자이시다. 그리고 다시 오신다. 그리고 우리를 영원한 상급으로 심판하신다. 심판의 그 상급의 주님이 되신다. 그것을 생각할 때 저는 제목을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죽음 이후는 어떻게 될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많이 고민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는 너무 현재 살다가 재밌다 보니까 잊어버리기도 하고, 그런데 우리는 반드시 이 부분을 정립을 해야 됩니다. 나의 육체적인 죽음 이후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저는 영원하신 구원자 하나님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죽음 이후까지 함께 하시는 것이 진정한 구원이라는 것, 그분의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을 한 번 더 깨닫게 됐습니다. 자, 이걸 위해서 우리가 시작부터 다시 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가 뭐죠? 그리고 구원을 재창조라 그러잖아요. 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뭘까요? 뭐 우리에게 떡 하나 더 주려고? 우리에게 뭐 조금 더 시간을 연장시켜 주려고? 진정한 창조하신, 재창조하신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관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계. 관계가 뭐죠? 삼위일체 하나님이 관계 자체이시고, 그리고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을 만드셔서 하나님 형상으로 만드셨을 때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기 위해서. 그래서 이 세상에 제일 힘든 것이 관계입니다. 왜 그렇죠? 그게 우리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러나 제일 좋은 것이 관계죠. 왜냐하면 그게 우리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타락한 자들은, 죄로 타락한 자들은 관계가 끊어지는 겁니다. 남편과 아내가 끊어지고, 하나님과 인간이 끊어지고, 나와 너가 끊어지고. 그런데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네요. 관계가 회복되는. 그래서 이사야 43장에 보면은 찬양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 백성이 나에게 영광 돌리기 위해서, 즉 관계를 위해서 하나님이 만드셨다. 그러면 재창조, 구원은 뭐죠? 우리로 하여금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러셨다. 이거를 제대로 이해한다면은 우리의 가치에 제일 중요한 것을 여러분 건강한 데 두지 않습니다. 잘 먹고 잘 사는 데 두지 않습니다. 인생을 즐기는 데 두지 않습니다. 우리의 <coughs> 가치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관계입니다. 수직적인 관계는 뭐죠? 하나님과의 관계, 예배의 삶.
수평적인 관계는 뭐죠? 바로 믿는 형제 자매들이 <coughs> 서로 주 안에서 지체가 되는 것. 이 영원한 관계. 그럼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는 뭐죠? 그게 바로 관계 회복을 위한 복음을 증거하는 거죠. 그래서 간단합니다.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 예배, 그리고 믿는 자들과의 관계는 동역자, 믿지 않는 자들에게 대해서는 복음의 대상자. 그렇게 간단하게 될 때 우리는 뭐 세상적으로 뭐 권력이 많거나 누가 뭐 지위가 높거나 그 사람이 뭐 아주 뭐 명예가 많거나 뭐 인기가 많거나 절대로 주눅들지 않습니다. 타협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단 하나 하나님과의 관계의 토대 위에서 동역자고 그리고 복음 증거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렇게 관계로 시작하셨고 관계로 구원하신 하나님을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49장 14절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오직 시온이, 자, 시온은 이스라엘을 가리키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자, 시온이 이르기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우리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는데 하나님이 잊어버리신 것이 아닌가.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죠. 15절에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냐. 정말 이 선지서는요, 가슴이 벅찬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의 관계 중에 제일 중요한 관계가 뭐죠? 엄마와 자녀 관계 아닙니까? 특별히 엄마와 10달 동안 뱃속에서 내 몸으로 그냥 품고 있다가 그 다음에 태어난 자녀. 그 얼마나 정말 핏덩어리지만 가장 이쁘고 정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래서 그 젖먹는 자식들을 어찌 잊겠습니까? 그런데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하죠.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이게 더 감격스러운 거죠. 인간 세상의 가장 최고의 관계는 엄마 아기의 관계인데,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해요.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16절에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자, 손바닥에 새기니까 손을 펼 때마다 새긴 그 자녀의 이름이 나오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도 이 새벽에 우리를 이름을 들으시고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는 거 하나님 보시고 손바닥에 새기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기 때문에 결코 잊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죠? 17절 보시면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얼며 너를 황폐하게 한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그렇죠. 세상에 그런 우리의 인간관계는 아무리 가까워도 그렇게 떠나가고, 뭐 그런 말 있잖아요. 자식 키워봤자 소용없다고. 어릴 때 자식이지 무릎 위에 자식이지 나중에 크면 떠나가고.
그런데 18절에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는 이제는 회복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나 여호와가 일어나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와, 이 정말 선지서는요, 감격으로 읽게 됩니다. 우리가 뭐 맹세한다, 내 손에 장을 지신다 이렇게 표현하지만 그는 작심삼일이고 배신도 하고 변질도 되죠. 그런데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나의 삶으로, 이 말은 뭐죠? 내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하나님이 맹세하신다 그러셨어요. 이거는 반드시 지켜지는 겁니다. 그런데 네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우리가 다 떠나버린 관계도 이제 하나님 안에서 원수까지 사랑하게 되는, 그리고 회복하게 되는, 이거는 언제 회복할까요? 이 땅에서도 회복되지만 내가 이 땅에서 거리가 멀기 때문에 또 나이 차이가 다르기 때문에 못 만난 그 영혼들 하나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아, 이거는 단순히 이스라엘의 회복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다. 고레스를 통해서 그걸 회복하는 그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자로 오신 그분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회복, 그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다. 이거는 열방의 회복이고, 그 다음에 열방의 회복만이 아니라 심판주로 다시 오실, 재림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왜? 이분은 자기의 생명으로 맹세하셨기 때문에 다시 오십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 나라를 하나님은, 메시아는 반드시 건설하신다. 그래서 저는 죽음 이후에 이 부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 다음에 보실까요? 22절, 뭐 그 뒤에도 중요한 말씀이 다 있지만 여러분이 한번 묵상하시고 잘 이해가 안 되면 저한테 카톡 보내주세요. 제가 함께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22절 보시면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일어나라. 내가 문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이라 그랬어요. 이 말은 뭐죠? 열방을 얘기하죠. 모든 나라. 그런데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인데 그들이, 즉 이거는 뭐죠? 열방들이, 모든 민족들이 네 아들들을 품에 안고 네 딸들을 어깨에 메고, 이게 뭐죠? 이제는 이 땅의 나라는 막 싸우잖아요. 그 조금만 서로 기분 나쁘게 하면 삐치고 막 전쟁한다 그러고. 그런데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는 열방들이 이제는 함께 세워져가는, 함께 하나가 되는 이 땅의 모든 나라들을 도구로 사용해서 영원한 나라로 세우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 이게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 완벽한 나라. 저는 그 나라를 너무 사모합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는 전쟁이 끊일 날이 없잖아요.
제3세계는 지금도 너무 힘들고 정말 좀 잘 사는 나라는 백신 빨리 맞고 어려운 나라는 백신도 맞지 못하는 정말 정말 불공평한 이 세상을 보면서 가슴이 아프고 영원한 모든 나라가 함께 나가는 그 나라를 꿈꾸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주님의 나라, 영원한 나라가 반드시 임한다. 이 나라는 완벽한 하나님에 의해서만 되고 그 완벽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나라는 반드시 이룩된다. 24절 보시면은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으며, 그렇죠. 그 빼앗은 것은 다른 어떤 그 사람이라도 이제 승리자를 누가 이길 수가 없잖아요. 이거는 이제 역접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25절에 여호와께서는 용사의 포로도 빼앗는다 그랬어요. 두려운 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그렇잖아요. 이 땅에서는 미국이 강대국이고 또 앞으로 다른 나라가 강대국이 되고, 그런데 미국을 누가 건드리겠어요 지금. 그런데 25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서는 용사의 포로도 하나님이 빼앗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지상의 나라에 정말 교만한 나라 다 빼앗아 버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만 하나님이 건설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미국에 있다고 교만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미국에 살든 한국에 살든 어느 나라에 살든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만이 영원한 나라이기 때문에. 50장 1절 보시면요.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 내가 너희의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냐. 내가 어느 체조에게 너희를 팔았냐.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의 어미는 너희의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보냄을 받았느니라. 자, 인간의 나라는 이렇게 불완전하고 죄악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런데 2절 중반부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그런 인간 속에 있는 그런 제약된 영혼들을, 백성들을 향하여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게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바로 하나님께서는 강력한 손으로 인간의 어떤 강력한 왕에 사로잡힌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도 하나님이 그 강한 팔로 붙잡으시고 건져내시고 구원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여기 3절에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굵은 베로 덮느니라. 이것은 바로 왕을 얘기하죠. 애굽. 그래서 흑암으로 심판하시고 그 다음에 굵은 베로 바로의 장자를 죽여서 베옷을 입고 슬피 울게 하심으로 가장 강력한 애굽 이집트를 하나님은 강한 팔로 물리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이끌어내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완전한 나라를 기억하는데 그것은 무엇 때문에?
엄마가 아기를 낳은 관계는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관계잖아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강한 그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관계. 그 관계로 우리를 이끄시기에 저는 과거에 우리를 어느 순간 죄악된 세상에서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지금 우리가 오늘도 주께서 주신 새날로 사시고 이 날들을 매일매일 사시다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육체의 죽음을 넘어 영원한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로 반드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죽음 이후 어떻게 될까요? 영원한 나라로 들어가는 그 출입구를 통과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그 육체적인 죽음의 그 순간을 어쩌면은 고대하고 사모하고 기다립니다. 왜? 영원한 나라로 들어가는 출입구를 통과하는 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도의 죽음은 고귀하고 숭고하고 영광된 순간입니다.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이 땅의 목숨도 우리가 주님이 불러가실 때까지 우리는 사명 소명 다하는 청지기로 사시고, 그리고 죽는 순간 두려워하지 마시고 영광으로 그 순간을 맞이하소서. 죽는 순간도 내 자녀들에게, 가까이 함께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귀한 사역의 순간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구절을 읽겠습니다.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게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영원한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를 강력한 손으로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나라, 영원한 나라를 여러분들이 꼭 사시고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사시기를 원하는 의미로 제가 이렇게 키워드를 이렇게 나눕니다. 여러분, 이 한자가 뭐죠? 영국. 이 영국은 한때 해가 지지 않은 나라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전 세계 영국 그 뭐 정말 속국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식민지 그 많았잖아요. 그런데 그 영국도 지금은 많이 시들시들해져. 그래서 이 나라는 지금 해가 지는 나라가 돼버렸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어떤 영국이 있습니까? 바로 이 영국입니다. 영원한 나라. 제가 참 좀 우습죠? 제가 한자 이렇게 좀 표현을 이렇게 하는데 이 영자는 영원할 영자입니다. 이 꽃뿌리 영자 영국이 아니라 영원할 영자. 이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영원한 영국 백성으로 사심으로 오늘도 영원한 현재 백성의 기쁨과 담대함과 그리고 영생을 많은 영혼들에게 선포하시는, 전파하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아멘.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아멘. 길이 살 것을 믿음의 영적인 눈을 뜨고 오늘도 보며 매 순간 영원한 현재의 삶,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한 삶을 사는 영원한 나라의 백성의 성도님들의 삶과 그 성도님들의 각 가정과 우리의 영원한 자녀들의 영원한 삶 위에, 우리 소망 청년들의 영원한 삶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동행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 제목 보시며 기도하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